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ADLI 채널의 10번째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EU AI Act Q&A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EU AI Act와 GDPR의 관계에 대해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앞으로 시작될 GDPR 시리즈의 preview의 의미도 가지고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EU의 두 가지 핵심 법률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EU AI 법과 GDPR은 각각 어떤 법이며 주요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EU AI 법은 인공지능 시스템이 초래할 수 있는 다양한 위험을 사전에 관리하기 위한 법률입니다. 예를 들어 챗GPT와 같은 AI 챗봇이 허위 정보를 생성하거나 AI 의료진단 시스템이 잘못된 진단을 내리는 것과 같은 위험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주요 목적입니다. 반면에 GDPR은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한 포괄적인 법률입니다. 페이스북이나 구글과 같은 기업들이 우리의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활용하고 보관하는 전 과정을 규제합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쇼핑몰이 고객의 구매 기록을 수집할 때, 병원이 환자의 진료 기록을 저장할 때, 회사가 직원들의 인사정보를 관리할 때 모두 GDPR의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두 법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좀 더 명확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두 법의 가장 큰 공통점은 인간의 기본권 보호라는 궁극적인 목표를 공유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접근 방식에서 중요한 차이를 보입니다. AI 법은 AI 시스템이 안전한가, 편향되지 않았나, 투명한가 와 같은 기술 자체의 위험성에 초점을 맞춥니다. 반면 GDPR은 이 개인정보는 적법하게 수집됐는가, 안전하게 보관되고 있는가, 정보 주체의 동의는 받았는가 와 같이 개인정보 처리의 적법성에 중점을 둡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DPR이 이미 강력한 개인정보 보호 법률로 자리 잡고 있는데 AI 법이 왜 추가로 필요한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실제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는 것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최근 많은 기업들이 도입하고 있는 AI 채용 시스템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GDPR은 채용 과정에서 지원자의 이력서 정보를 수집할 때 동의를 받았는지, 민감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관하는지, 불필요한 정보는 제때 삭제하는지와 같은 개인정보 처리의 적법성을 관리합니다. 하지만 GDPR만으로는 AI 채용 시스템이 성별이나 나이에 따라 지원자를 차별하지 않는지, 평가 기준은 공정한지, AI의 판단 근거를 설명할 수 있는지와 같은 AI 시스템 자체의 위험성을 관리하기 어렵습니다. 또 다른 예로 AI 의료진단 시스템을 들어보겠습니다. GDPR은 환자의 의료정보 수집에 대한 동의, 의료정보의 안전한 보관과 접근 통제, 목적 외 사용 금지와 같은 측면을 규제합니다. 하지만 AI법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AI 진단의 정확도 검증, 오진 가능성 평가, 의료진의 감독 체계 확립, 응급상황 대응 계획 수립과 같은 AI 시스템 특유의 위험 요소들을 관리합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I가 개인정보를 처리할 때 EU AI 법과 GDPR은 어떻게 함께 적용되나요? 어떤 법이 우선적으로 적용되는지도 궁금합니다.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GDPR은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일반법으로서 개인정보의 처리와 관련하여 폭넓게 적용되고 AI법은 AI라는 특정 기술에 특화된 법률로서 GDPR을 상호보완하며 적용됩니다. 따라서 AI 기술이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상황에서는 양자는 상호 보완 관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GDPR이 기본이 되고 AI법이 보완적인 역할을 한다는 말씀이신데요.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만약 고위험 AI 시스템이 민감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상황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경우 해당 AI 시스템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기업 또는 기관은 당연히 GDPR에서 규정하고 있는 엄격한 개인정보 처리의 기본 원칙을 철저하게 준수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동시에 AI법이 고위험 AI 시스템에 부과하는 추가적인 안전 및 윤리 기준 또한 빠짐없이 충족해야만 합니다. AI법은 단순히 AI 시스템의 특정 기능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AI 시스템의 설계, 개발, 출시, 그리고 실제 사용 및 운영에 이르는 AI 시스템의 전 생애주기, 즉 라이프 사이클 전반에 걸쳐 포괄적으로 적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GDPR은 개인정보 처리라는 행위 자체를 폭넓게 규율하고 AI법은 혁신적인 AI 시스템 자체의 잠재적인 위험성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데 더욱 집중한다고 이해하시면 명확할 것 같습니다.
정말 명쾌한 설명입니다. GDPR과 AI법의 복잡하지만 중요한 관계가 드디어 명확하게 정리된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EU AI 법과 GDPR을 동시에 위반하면 어떤 제재를 받게 되나요?
최근 있었던 가상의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형 IT 기업이 직원들의 업무 환경에서 AI 감정 인식 시스템을 불법적으로 운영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업은 먼저 GDPR 측면에서 여러 위반 사항이 있었습니다. 직원들의 감정 정보는 건강정보와 마찬가지로 매우 민감한 개인정보에 해당함에도 불구하고 직원들의 동의 없이 감정 인식 시스템을 도입하고 감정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또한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감정 데이터를 활용하는지 투명하게 고지하지 않았으며 수집된 감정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적절한 기술적, 관리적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GDPR 위반에 대해서는 최대 전 세계 연간 총매출액의 4% 또는 2천만 유로 중 더 높은 금액의 과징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동시에 AI법 측면에서도 가장 심각한 위반인 제5조 금지된 AI 관행 위반을 저질렀습니다. AI 감정 인식 시스템을 일반적인 업무 환경에서 안전이나 의료 관련 목적 없이 직원들의 업무 성과 평가 또는 감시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EU AI법에서 명백히 금지하는 직장 내 감정 인식 시스템 운영에 해당합니다. 이는 직원들의 기본권을 침해하고 심리적 압박감을 유발하며 창의성과 자율성을 저해할 수 있는 심각한 위험 때문입니다. 이러한 EU AI법 제5조 위반에 대해서는 최대로 전 세계 연간 총매출액의 7% 또는 3,500만 유로 중 더 높은 금액의 과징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기업은 최대로 매출액의 11%에 달하는 막대한 과징금을 부과받을 수 있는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부과되는 과징금은 위반의 성격, 심각성, 기업 규모, 과거 위반 전력, 협력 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되기 때문에 실제 산정 방식은 매우 복잡합니다.
오늘 마지막 질문입니다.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새롭게 부각되는 GDPR 이슈는 무엇이며 앞으로 시작될 GDPR 시리즈에서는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되나요?
최근 실제 사례들을 통해 새롭게 부각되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슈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AI 기반 감시와 예측 기술의 확산입니다. 스마트시티의 AI CCTV 시스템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이러한 시스템은 시민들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고 범죄를 예측하려 시도하면서 심각한 프라이버시 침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둘째로 AI 알고리즘의 편향과 차별 문제입니다. 최근 한 대출 심사 AI 시스템이 여성 신청자들에게 불이익을 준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는 데이터의 편향성 문제와 알고리즘 공정성 검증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셋째로 AI 의사결정의 불투명성 문제가 있습니다. AI 채용 시스템이 지원자를 탈락시켰을 때 그 사유를 명확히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이의 제기를 어렵게 만들고 책임 소재를 불분명하게 만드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넷째로 AI 학습 데이터의 저작권 침해 및 운영 데이터의 대규모 유출과 오용 위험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AI 시스템을 개발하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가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특히 AI 학습 데이터는 텍스트, 이미지, 영상, 음성 등 다양한 형태의 저작물을 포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AI 학습 데이터에 저작권 있는 콘텐츠가 무단으로 포함될 경우 심각한 저작권 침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개인정보 데이터의 유출 및 오용 위험입니다. AI 시스템 운영을 위해 수집, 처리되는 개인정보 데이터가 유출되거나 오용될 경우 개인정보 침해 피해가 대규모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 의료진단 시스템이 학습한 환자들의 진료 기록이 유출된다면 수많은 환자들의 민감한 의료정보가 한꺼번에 노출되는 심각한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 챗봇이 학습한 개인들의 대화 데이터가 악용된다면 개인의 사생활이나 비밀이 침해될 위험도 있습니다. 앞으로 시작될 GDPR 시리즈에서는 이러한 실제 사례들을 더욱 자세히 분석하고 기업들이 실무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제시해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AI 시스템 도입 시 GDPR 준수를 위한 체크리스트, 개인정보 영향평가 수행 방법, 데이터 거버넌스 체계 구축 방안 등 실무적으로 꼭 필요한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다룰 계획입니다. 더불어 EU 사법재판소, CJEU의 주요 판례들도 함께 살펴볼 예정인데요. 이를 통해 GDPR이 실제 사례에서 어떻게 해석되고 적용되는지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insight를 나누고 싶습니다. EU AI 법과 GDPR, 이 두 법률이 겉으로는 다른 듯 보이지만 결국 인간의 존엄과 권리 보호라는 단 하나의 숭고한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확인했습니다. AI 기술이 우리의 삶과 사회를 빠르게 변화시키는 이 시대에 GDPR은 개인정보 보호의 굳건한 기본이 되고 AI법은 AI 기술의 윤리적, 사회적 위험을 관리하는 필수 안전장치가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 개발에 있어 GDPR은 운전자와 보행자의 정보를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AI법은 안전한 AI 개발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 역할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다가오는 AI 시대에는 GDPR과 AI 법, 이 두 개의 거대한 법률을 균형 있게 그리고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이 AI 혁신과 인간 존엄성 보호라는 두 가지 시대적 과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하나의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긴 여정이었던 EU AI 법 시리즈가 오늘로 마무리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회부터는 EU GDPR 시리즈가 시작되는데요. 더욱 풍부하고 실무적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EU 사법재판소, CJEU의 중요한 판례들도 함께 분석하면서 실제 사례를 통해 GDPR을 더욱 깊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